This include 20% 할인해준다 이런 거.
보자. 일단 뭐 이거 I'd like to 하면 하고 싶다. 왜 썼겠어요? 뭐 하고 싶어서 썼겠지. 그래서 너한테 제공하고 싶어요.
맞죠?
추가의 이익을. 자, 이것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Free admission. 이거 뭔 뜻이죠? Free admission.
공짜 참석.
그치. 공짜 입장을 포함하고 있고요. 뭐 10명까지 그리고 20% merchandise를 상품을 네, 다음 방문 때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20% 깎아줄게요. 그래서 답은 3번 추가 혜택을 알려주려고.
3번.
자, 19번의 심경 찾아볼게. 처음에 심경은 막 wondered. 이 wonder 무슨 뜻이야?
Wondered.
그쵸.
궁금해하다.
궁금해 하고요. 그 다음에 not sure 이런 말 나오거든요. 네. 이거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어. 1대1로 상담을 받는 게. 자, 근데 뒤에 보면은 네, it was much more convenient than expected.
Smile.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고요. 마지막에 막 웃고 막 그러네. 답은 몇 번이요? 1 번.
1번.
처음에는 의심했다가 뒤에는 네, 만족스럽다. 자, 20번 가볼게. 맞은 사람 손? 손 내리고. 자, 빠르게 해볼게요. 자, new idea. 새로운 생각은 such as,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
사람들 영감을 받은.
<laughs> 그지, 영감을 받은.
아, 생각들 생각들.
근데 여기선 것들이 맞겠지. 생각들이겠죠. 근데 뭐에 의해서 영감을 받은?
과학적
과학적인 발전에 의해서 영감을 받은 것들. 그러한 새로운 생각들은요. 동사는 are often aired. 얘들아, air이 그쵸, 동사로는 방송하다.
방송된다.
그래서 왜 라디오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불 들어 on air 이렇게 불 들어오잖아. 방송 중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방송이 되고요. 그리고 critiqued. 네, 비판됩니다.
비판돼요.
자, 어디에서 비판된다? In our popular culture.
이게 유명한 대중적인 문화.
그래, 대중문화. <laughs> 대중적인 문화여서 대중문화. 아니, 내가 녹화한 거 가끔 집에 가면서 듣는 데 있잖아. 박민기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얘들아. 좀 참여 좀 부탁합니다. 자, 그래서 뭘로써 비판을 받고 방송이 된다? Part of a healthy process. 아주 건강한 과정의 일환으로서요. 근데 뭐의 건강한 과정?
대중 토론.
대중 토론회. 그리고 scientist, 과학자들은요. Sometimes 가끔씩 deserve.
받을 만해요.
그쵸. 뭐 할 만하다? 비판을 받을 만한, 아, 그들이 받는 비판을 받을 만합니다. 뭐 과학이 있잖아요. 잘한다 잘한다 하면 막 자기들 마음대로 이상한 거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비판을 받을 만도 하고, 그지? 토론의 여지가 될 수도 있고요. 자, 근데 바로 뒤에 but이라는 게 나왔어. 그럼 읽어, 안 읽어?
아니, 읽어요.
읽어야지. 이거는 읽어줘야지. 그래서 하지만 popularization of science, 뭐는 과학의 대중화는 Would be 동사 greatly 매우 어떻게 해요? enhanced 네, 증진될 수 있습니다.
증진된다.
뭐 함으로써요? Improving the widespread images. 아, 뭔가 이미지를 널리 퍼진 과학자들의 이미지를 증진시킴으로써 과학의 대중화가 증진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사람들이 과학에 관심을 많으려면 맨날 과학 비판하 그러면 사람들이 과학 하고 싶겠어? 과학자들 맨날 욕먹는데 이러면서 안 하고 싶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의 이미지를 좀 개선해주면 사람들이 과학의 대중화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다. 자, 마지막에도 그런 내용 나올거든요. 한번 줄 쳐볼게요. 자, 일 것 같습니다. The introduction of more scientist heroes. 자, 뭐의 도입은?
더 과학 영웅적 도입.
더 많은, 그치, 과학적 영웅들의 소개는 자, would help 도와줄 거예요. 뭐를 도와줄 건데? Make science more attractive. 과학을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도와줄 겁니다.
과학이 더 매력적이고
답은 몇 번이요? 1번. 과학의 대중화를 위해 여러 매체에서 과학자를 긍정적으로 묘사해야 된다. 자, 그 다음 21번 가자. 자, empty inbox. 맞는 사람 손 들어볼까요? 오케이. 자, 요건 조금 천천히 가볼게. 자, the single most important change you can make in your working habits 까지가 주어네. 진짜 주어는?
change
하나의 가장 중요한 변화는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수식이고요.
변화.
자, 어디까지 수식이야? 그치, habits까지. <laughs> 오늘 보면 너 일주일 동안 못 보는 거야?
Nice.
예. <laughs> 난 너무 서운한데? 수요일에 우리 수업하면 안 돼? <laughs> 나 수요일에 아무 때 안 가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가장 중요한 변화인데 어떤 가장 중요한 변화요? 네가 어디에서? 너의 일 습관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화는 우리 딱 30분 정도 남았는데 일주일 동안 수업 못하니까 집중해서 해보자.
네. 습관
자, 변화는요. 뭐 하는 것이다. To switch. 그쵸.
전환하는 것.
뭐를 전환하는 거, 어디로 전환하는 거예요?
창의적 일.
그쵸. 창의적인 일을 먼저 하고 그리고 reactive work second.
대응하는 일을 두 번째로.
일은 두 번째 하는 것으로 switch, 전환하는 것입니다. 자, 봐봐. 네가 창의적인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모든 사람은 창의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그래야지 더 발전이 있거든. 근데 대응하는 일은 어떤 거야?
뭐 일하고 나서 숙제하는 거겠죠.
그게 대응이야? <laughs> 아니야. 자, 보세요. 내가 수업 시간, 아, 그 집에 가서 일을 할 거 아니야. 수업 준비도 하고. 그런 건 이제 창의적인 일에 가깝고, 왜냐 뭔가 수업을 만들어내야 되잖아. 아니면 새로운 방법을 생각을 하든지. 근데 니네가 뭘 물어봐. 선생님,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답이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무슨 일이야? 대응적인 일이에요.
나중에 해야 아,
그러면 어떤 걸 먼저 하라고? 창의적인 일을 먼저 하라고.
창의적인
오케이? 근데 사람이 뭘 먼저 하게 되어 있게? 대응적인 일을 먼저 하게 돼 있어. 왜?
쉬우니까.
아니야.
어려운.
기다리잖아, 사람이 지금.
아.
너희가 빨리 해주세요, 제발 이런 말 안 해도 뭔가 재촉하는 것 같고 빨리 안 해주면 뭔가 기다리게 하는 것 같고요.
선생님이 계속 물어보는.
<laughs> 자, 그 다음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합니다. Blocking off a large chunk of time every day.
차단하는.
그치, 뭐를 차단하는 것?
거대한 덩어리.
덩어리를. 근데 시간의 덩어리를 이렇게 차단하는 거라기보다는 막는 것. 거대한 시간의 덩어리를 이렇게 딱 막아내는 거야. 블럭해주는 거예요. 뭐의 공격으로부터? 대응적인 일의 공격으로부터. 알겠어요? 시간을 지킨다는 얘기야. Blocking off가. 여기서는. 나 진짜 더위 안 타거든. 나 왜 이렇게 덥지? 너희 안 더워 진짜?
뭐예요?
덥지? 와, 나 너무 더운데? 원영쌤도 핸드폰 여기 틀어야겠다. 몰래 틀어야지.
너무 더워.
아, 죽을 것 같아. 이거를 상하? 상하? 이렇게 하면 좀 낫나? 자, 아무튼 계속 해볼게요. 자, 뭐를 위해서 시간을 지켜내라? 창의적인 일을 위해서. 자, 어디에 두고요?
이 우선사항.
너의 priority, 내 우선순위에 두고. 자, 뭐 한 채로? With the phone and email off. 폰이랑 이메일은 끈 채로. 우리 with 하면 뭐뭐 한 채로 있죠. 아니, 선생님, with 명사. 그 다음에 분사도 아닌데 왜 이게 with 분사구문이에요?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with 명사 분사구문, 그 분사구문은 항상 분사구문이 아니라 수식어구 다 돼. 전치사 되고요, 부사 되고요, 형용사 되고요, 분사도 됩니다. 알겠죠? 네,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건 다 돼요. 자, I used to be a frustrated writer. 나는 뭐였다? 아주 좌절을 느끼는 작가였습니다. 자, used to 오랜만에 나왔는데 뭐 다 기억나죠? 뭐 이곤 했다.
네.
자, making this switch turned me into a productive writer. 주어는 어디까지?
스위치.
Making this switch까지. 자, 이러한 전환을 만드는 것이 만들었습니다. 나를 뭐로 바뀌게 했어요? Turn A into B네.
생산적
그치. 뭔가 생산적인 작가로 바뀌게 했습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갑자기 내 얘기는 왜 했어? 내가 작가인데 이렇게 하니까 내가 생산하겠다. 이거 왜 얘기했냐고.
예를 들기 위해서.
예시잖아, 예시. 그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뭐라고? 일을 할 때 어디에?
창의적인 거 먼저 해라.
그치, 창의적인 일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라고? 대응적인 일을, 대응적인 일 하라고 하는 그 요지에서 벗어나지가 않았네. 자, 그럼 쭉 넘어가서 한번 가볼게요. 어디서부터 가볼까? It takes부터 한번 해볼게. It takes willpower to switch off the world.
자, 우리 얼마 전에 요거 문법에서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라 했죠?
Takes 시간.
해석할 그치? take 시간인데 시간 말고도 뭐 쓸 수 있다 해서 노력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가 필요할 거다? 의지가 필요할 겁니다.
의지요.
뭐 하는 것에는 세상을 그치, 이때 switch off니까 세상을 차단하는 것에는 의지가 필요해요.
전화 끄는.
아니, 니네가 일하는데 누가 막 카톡 오고 메일 오고 하면 그거 차단하는 거 의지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지? 자, 심지어 1시간 동안이라도 내 의지가 필요해요. 자, it feels uncomfortable. 그것은 불편하게 느껴질 거야.
불편한.
그리고 sometimes people get upset. 사람들이 화를 냈을 때 선생님 왜 빨리 대답 안 해주시는 거예요?
때때로 화를.
이렇게. 물론 화는 안 내겠지만 막 가끔 애들 이럴 때 있어. 내가 빨리 대답 안 해주면 선생님 이렇게.
어,
<laughs> 아, 진짜 바쁜데 <laughs> 뭐 어쩌라고. 그렇게 말 못하지만 얘도 참 지금 급하겠지 이러면서. 자, 하지만 it's better to disappoint a few people over small things. 더 낫다. 그죠? it 동그라미 쳐볼까요? 가주어고요. 그럼 진주어는 to 여기겠네. 그래서 뭐 하는 것이 더 낫다?
실망하는 게.
실망시키는 게 더 낫다.
아하, 맞다.
그죠? disappoint는 실망시키다.
네.
감정 유발 동사입니다. 기본적으로 누구를 실망시키는 게 나아요? 소수의 사람들을 over small things. 작은 것들에 대해서 소수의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게 낫죠. 뭐 하는 것보다. 자, to abandon your dreams. 너의 꿈을 그렇지, 포기하는 것보다 네, 사람들을 조금 실망시키는 게 낫습니다.
내 꿈을 제거하는 것보다 하는 것보다.
자, 뭐를 위해서 너의 꿈을 포기한다? 빈 inbox가 뭔지 알아?
Inbox. 상자.
그거예요. 그 메일함의 수신함이 inbox야. 알겠지?
아,
수신함이 영어로 inbox예요. 그래서 빈 수신함을 위해서 너의 꿈을 포기하는 것보다, 아니, 빈 그럼 수신함은 뭘 얘기하는 거죠? 왜 수신함이 빌 수가 있어?
차단하는 거. 세상과 단절했기 때문에.
그치, 대응을 하는 거지. 대응을 하느라고 너의 꿈을 포기하기보다는 이렇게 돼야지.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한국말로 바꾸면 뭐가 됩니까? 사람들에게
대응하는 거.
대응하는 것이 되죠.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답이 몇 번?
2번.
2번 한번 해석해 볼게. 자, attempting to satisfy other people's demands. Attempt to 하면은 네, 시도하다.
시도하다.
뭐 하는 것을 시도해. 시키는 것. 누구를 만족시켜?
만족시키려고. 다른 사람들의 요구를.
다른 사람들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을 시도하는 것. 그게 바로 뭐예요? 빈수신함. 오케이. 자, 그 다음 22번. 뭐 처음 보고 마지막 보면 답이 나와서 해볼게요.
자, contractors가 나오는데 누구? 네, 계약자들은 근데 뭐 하는 계약자들이야? Will construct a project.
사업을.
그치, 사업을 만들어내는 어떤 한 계약자들은 또는 도급업자들은 may place more weight. 어디에 더 많은 무게를 둘 것입니다. 뭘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네. 뭐를 중요하게 생각할 거야?
사업 계획.
Planning. 그치? 계획하는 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할 거야. 내가 뭘 팔려고 해. 아니, 뭘 계획하려고 해. 계획자야, 계약자야. 그러면은 뭘 할지 계획을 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아무 생각 없으면 사업이 망하겠죠. 그 다음 한번 줄 쳐볼게요. Proper planning forces detailed thinking about the project. 뭐 하는 것은? 그치. 근데 proper, proper. 적절한.
적절한.
그치. 적절한 계획하기는. 적절한 계획은, 자, force 무슨 뜻이야?
강요하다.
그치. 하게 한다. 강요합니다. 자, 적절하게 계획을 하려면 뭐를 해야 한다고요? Detailed thinking.
상세한 계획.
세부적인, 상세한 사고를 해야 합니다. 자, 뭐에 대해서요?
그 사업에 대해서.
사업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대충 잘 될 것 같아 라고 계획하지 말고 디테일하게 계획을 하라는 얘기죠. 자, 마지막 한번 가볼게요. 자, well known. 이거 너무 길긴 한데, 그래도 주제를 나타내는 보니까 일단 줄 치고 시작할게. <laughs> 줄 되게 성의 없이 쳤네, 나. 아이고. 자, 해볼게. Well-known plan does not guarantee. 아, well-known이 아니라 well-developed.
잘 발전된
잘 발전된 계획이 뭐 하진 않아요?
보장하지 않아요.
보장하진 않습니다. 자, 뭐를 보장하지 않지? Executing process will proceed flawlessly.
실행하는 과정
그치. 그 과정을 실행하는 것이 뭐를 할 거라고?
진행될 것이다.
뭐를 진행할 거야? 어떻게 진행될 거야? 자, flaw 무슨 뜻입니까? 중요한데. 맞아. 결함, 흠. 근데 LESS 붙었으니까 결함이 없는 거니까 완전한이죠. 그래서 완벽하게 진행될 거라는 걸, 그런 걸 개런티하진 않아요. 보장하진 않아요. 아니, 계획 잘했다고 해서 무조건 사업이 성공해? 그건 아니야. 자, 또는, 자, 대신 나왔네. 무슨 병렬? That 병렬. 또 뭐를 보장하지 않냐면, the project will even succeed. 그 프로젝트가 성공할 거라는 것도 보장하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어서요? 뭘 만났을 때? Meeting its objectives. 무슨 뜻? 목표에 있어서 목표를 충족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충족하는 데 있어서 성공할 거라고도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여니까 좀 시원하지 않아? 그지? 좀 열어놓자. 자, 하지만 it does greatly improves. 그것은 네, 엄청 매우 향상시켜요. 뭐를? 그것의 가능성을, 성공의 가능성을 향상시켜.
가능성.
다음 몇 번? 4번. 면밀한 계획 수립은 일의 중요성, 효율성을 증대시키고 성공 가능성을 높입니다. 괜찮죠? 자, 23번 가자.
23번 맞는 사람 손? 3점짜리인데? 오, 이거 생각보다 별로 없지. 그지? 한 반 정도 똑 떨어지더라고. 근데 이게 3점인데 내 생각에는 아마도 주제가 좀 희한한 위치에 있어서 3점이 아닌가 싶어요. 오답률 좀 높은가 싶어. 자, 일단 가볼게. Children can move effortlessly between play and absorption in a story. 내용도 좀 어려웠습니다. 어머, 얘들아, 지워달라고 말을 하지. 아, 이때까지 이러고 있었어? 밖에 너무 시끄럽지 않겠지? 자, 가볼게요. 아이들은 아마도 effortlessly.
쉽게.
그치, 노력 없이 쉽게 뭐 할 수 있다? 이동할 수 있어요. 뭐랑 뭐 사이를? Between play and absorption. Play는 놀이.
놀이.
놀이와 그 다음에 그치, 몰입.
몰입.
어디에서? 이야기의 몰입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좀 이해를 도와주면 이때 놀이가 역할 놀이거든. 쌤 딸이 레고를 나한테 하자 그래. 근데 쌤 딸이 나한테 같이 놀자고 하는 것 중에서 레고 하자가 제일 무서워. <laughs> 약간 들으면 오싹해. 왜냐면 레고를 하지 않거든. 레고를 가지고 역할놀이를 해. <laughs> 그래서 한 번도 레고를 그거 설명서를 보고 해본 적이 없어요. 그건 좀 재밌잖아. 설명서 보고 맞추고 하면 그거 만들어 본 적이 없어. <laughs> 항상 레고를 가지고 엄마 엄마 이러면서 역할놀이를 해야 돼. 자, 근데 아이들이 역할놀이와 어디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쉽다고요?
몰입.
이야기의 몰입을. 왜냐면 이런 거지. 내가 걔가 이제 뽀로로를 봤어. 그럼 역할놀이 할 때 뭘 하는 거야? 엄마는 뽀로로 해, 난 루피 할게. 그래서 이제 <laughs> 하는 거야. 그 왔다 갔다 하는 거 어려울까 애들한테? 쉽잖아요. 그죠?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조금 정리해보면, 자, 놀이의 형태가 왔다 갔다 유연성을 가진다 라고 한 표현을 해볼게. 자, as if 무슨 뜻이야? 오랜만에 나왔는데. 그치, 마치 뭐인 것처럼 both are form of the same activity.
마치 같은 활동의 형태인 것처럼.
그쵸, 형태인 것처럼 둘 다. As if both are form 형태인 것처럼 같은 활동의 형태인 것처럼 두 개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쉽습니다. The taking of roles in a narratively structured game of pirates is not very different. 자, taking of role 뭔 뜻이야? 역할을 맡는 것은. 근데 어디에서 역할을 맡는 것이요?
이야기식으로 구성된 게임.
그치, 구성된 게임에서. 근데 무슨 게임?
해적.
해적 게임에서 역할을 맡는 것은 너는 해적해, 나는 뭐 할게, 피터팬 할게 이렇게 하는 것은 자, 뭐 하지 않다고요?
매우
다르지 않습니다. 뭐랑 다르지 않아요? Taking of roles in identifying with characters. 자, 역할을 맡는 것과 뭐 하는 데 있어서 identifying with 무슨 뜻?
그치, 뭐뭐와 동일시하다. 모르는 사람만 써. 자, 뭐랑 동일시한 거? 캐릭터와. 근데 이때 캐릭터는 어디 있는 캐릭터예요? As one watches a movie, 한 사람이 영화를 볼 때 캐릭터와 어떤 역할을 자기랑 동일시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너 영화나 드라마 보면 항상 누구랑 좀 동일시하게 되지 않아요? 보통은 주인공이죠. 주인공이 좀 감정 이입을 하는 거잖아. 그거랑 뭐랑 비슷하다고요? 역할극 하는 거나 비슷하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해볼게. 자, it might be thought that. 아마도 생각되어질 것입니다. 자, 요때 it은 뭔데?
가주어.
가주어겠죠. that 이하가 진주어고. 쉼표 쉼표 했으니까 괄호 한번 해볼게요. 자, as they grow towards adolescence. 그들이 어디를 향해서 클 때? 청소년기를 향해서 커갈 때, 한 니네 정도보다 좀 어릴 것 같은데, people give up childhood play. 사람들은 어린 시절의 놀이를 포기합니다. 포기하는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됐죠? 너희 역할극 해? 안 하잖아. <laughs> 자, 그런데 하지만, 아, 하지만 나왔다, 얘들아. 여기에 답이 있겠지. 처음이랑 끝을 읽고 주제를 맞추는 거는 효율적으로 좋긴 한데, 뭐는 읽어줘야 돼, 중간에. 만약에 역접이 있다면 그건 읽어줘야지. 자, 그래서 여기에 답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This is not so. 그렇지 않습니다. 뭐가 그렇지 않다는 건데요.
포기하지 않는.
그쵸. 우리는 그 역할극을 포기한 게 아닙니다. Instead, the basis and interest of this activity change and develop.
이 활동의 기초와 흥미.
뭐랑 뭐는? 이러한 토대와 흥미는 이러한 활동의 바뀝니다. 그리고 발전됩니다. 자, 이때 change랑 develop 둘 다 자동사로 쓴 거예요. 자동사도 있어요. 어디로? 이거 to는 전치사겠지. to부정사였으면 play이겠지. 어디로 발전되고 어디로 변화돼?
하는 것과 보는 것.
그렇지. 그 스포츠를 하는 것과 보는 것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같은 맥락인데. 자, 그럼 답 한번 찾아보자. 그쭉 뒤에 보면은 뭐 스포츠 하는 거 또는 뭐 소설 보는 거, 뭐 비디오 게임 하는 것까지 이런 것으로 바뀌고 발전되는 겁니다. 답이 몇 번이죠? 그래서 4 번 해볼게요.
하고
자, continued engagement. 지속적인 개입, 참여.
지속적인 참여.
그래서 어디에 참여? altered forms. 변화된 형태. 뭐의 변화된 형태? 어린 시절 이후에 놀이의 변화된 형태의 계속적인 참여. 너희가 놀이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게 바뀐 형태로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24번. 요것도 오답률이 조금 높았는데 맞는 사람 손 들어볼까요? 어, 네, 손 내리자. 자, although 나왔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 안 하고 싶은 말? 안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의 반대.
안 하고 싶은 말.
좀만 힘낼게. 10분밖에 안 남아, 12분. 자, although cognitive and neuropsychological approaches emphasize the losses. 약간 이제 이 글을 읽고 기분이 나빴다, 기분이 좋아졌어. <laughs> 자, cognitive 무슨 뜻이에요?
인지적인.
인지적인, 그 다음 neuropsychology, 그치? 뭐 신경심리학적인 접근은 까지가 이제 주어겠네.
심리학적인.
사실 뭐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항상 해봐서 알지만 강조한다 D가 중요하겠지. 뭐를 강조하냐면 losses는 상실, 잃어버리는 거죠. 뭐 with age 하면 보통 어떻게 해석하더라?
나이가 들면서.
그쵸. 나이가 들면서 잃어버리는 것을 강조합니다. 근데 무슨 상실이냐면 might impair social perception. 자, impair, 그렇죠.
손상시키는
손상시키다. 뭐를 손상시켜요? 사회적 인식을 손상시키는 그러한 상실을 강조해요. 얘들아, 나이가 들면 사회적 인식 지각 능력이 높아져, 떨어져? 보통 떨어진다고 생각하죠. 그죠? 왜 떨어진다고 얘기하면서 나한테 약간 미안해. <laughs> 약간 미안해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웃음, <laughs> 미소를 띠면서. 자, 그리고 motivational theories. 여기까지 끊겨요. Although. 그 이제 보통 생각은 뭔데? 나이가 들면서
사회지각 동기 이론.
아, 노화라고 할게. 노화가 되면서 뭐 한다고요? 인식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했지만, 그렇지만 했으니까 이 사람 생각 그게 아닌가 보네.
떨어져.
자, 쫓아볼게요. 자, motivational theories는 뭐 굳이 외울 건 없지만 동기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직역해도 비슷하게 나오죠. 동기적인 이론이니까. 동기 이론은 보여줍니다. 뭐를? There may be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Some gains.
얻는 것.
그치? 어? 긍정적인 얘기 하네. 그 다음 qualitative. 질적인.
질적인 변화가.
그죠? 질적인 변화나 또는 이득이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나이가 들면서 지각적으로 좋은 게 있나? 이런 얘기 아닐까요? 그죠? 그래서 중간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자, 노인들은 오히려 젊은 사람보다 친밀적인 사회관계가 가능하고 사회에서 뭔가 정서적인 행복 같은 걸 중요하게 인식하기 때문에 오히려 인지에 있어서 좀 더 장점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는 게 중간에 나오는 거예요. 나 마지막 한번 가볼게. 자, the role of life experience 여기 이제 하고 24번 마칠게요. 역할은 인생의 경험의 역할은 근데 어디에 있어서?
사회적 기술에서.
사회적 기술에 있어서 또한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 Older adults might show gains 또 나오잖아. 그지? 노인들이 이득이 있을지도 모르겠다고요. 어디에 있어서? Some aspect, 측면에 있어서. 어떤 측면? 사회 인식의 측면에 있어서 긍정적인 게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긍정적인 세부 내용 내가 아까 중간에 얘기했던 거. 네. 자, 답은 그래서 1번이죠. Social perception in age old, 아, old age. 노인들에 있어서 사회적 인식 전부 다 나쁜 건 아니야. 오케이.
자, 바로 29번 갑니다. 10분 만에 할 수 있을까? 좀 어려웠습니까? 아니야. 오. 아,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타보기는 안 어려웠는데 정답 보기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어. 그래서 소거법 했으면 소거법만 잘했으면 풀었을 수도 있는데요. 맞는 사람 손 들어볼까요? 네, 손 내릴게요. 봐봐. 1번이 지칭, 그러니까 수일치잖아. 그 격은 잘 안 나온단 말이야. 근데 앞에 이렇게 많아. 그러면은 어떤 선택을 할래? 앞에를 해석을 할래? 안 할래?
아니요.
만약에 이게 병렬이었으면 나는 해석을 할 거야. 왜냐면요. 병렬 같은 경우 이게 지금 5번이 그런데 and 다음에 뭐 동사가 생긴 게 나오잖아. 그러면 너희 같으면 앞에 동사를 한 개 놓을래? 두 개 놓을래?
두 개 넣지요.
윤지야 듣고 있지? 어. 두 개를 놓을 거예요. 하나는 s를 붙이고 하나는 to를 붙여놓을 거야. 그럼 둘 중에 뭐가 맞냐 하면 어떻게 해야 돼? 해석을 해줘야 돼. 그래서 병렬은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수일치 정도는 굳이 앞에서 이렇게 멀리서 해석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자, 그래도 내용을 알고 들어가는 게 도움이 되니까 난 첫 문장은 해석을 했거든요. 첫 문장만 해석해보면 Most historians of science, 과학에서 대부분의 역사학자들은 자, 뭐를 이렇게 가리켰대요. need, 필요성을. 근데 뭐에 대한 필요성을?
신뢰 가능한 달력.
그치. 달력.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규제하기 위해서 농업.
농사적 활동을 뭔가 통제하기 위해서, 규제하기 위해서. 자, 이런 얘기, 내용인 것 같아. 좀 넘어가 볼게. 쭉 해서 early부터 한번 가볼게. 그러니까 달력을 만들고. 그러니까 동기로서. 근데 뭐의 동기냐? 배우는 것에. 뭐를 배워? 언제 걔네들이. 자, astronomy는 무슨 뜻인데?
천문학.
그치. 우리가 천문학이라고 부르는 것에서 배우는 것에 대해서 동기로서 농사를 언제 규제하는지를 위해 달력을 만들어야 된다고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천문학 달력 이런 얘기 나오는 것 같네. 자, 이제 지칭 수일치 한번 가볼게요. Early astronomy provided information. 초기의 천문학은 제공했습니다.
초기에.
뭘 제공했다?
정보를.
정보를. 뭐에 대한 정보요? When to plant crops.
언제 심을 심을지.
언제? 네. 심어야 될지. 그리고 자, gave는 뭐랑 병렬이야, 일단.
Astronomy 다음 provide.
그렇지. 그리고 이 천문학이 제공했습니다. 인간들에게 first formal method. 첫 번째 공식적인 방법을 제공했어요.
그들의.
그럼 누구의 공식적인 방법일까?
인간의.
맞아요. 인간의 첫 번째 공식적인 방법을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human 쓰기 때문에 복수가 맞고요. 그 뭐의 공식적인 방법인데 recorded the passage of time. 시간의 흐름을 기록하는 것의 첫 번째 공식적인 방법을 인간의 방법이겠지.
흐름. 기록하는.
인간에게 제공했습니다. 자, 이제 2번 한번 가볼게. 2번은 수일치예요. 그죠? 주어가 뭔데?
그치, 스톤헨지가 주어고 the부터 Britain까지는 삽입이지.
저기
그럼 당연히 is 단수 맞는 거고. 우리 지은이 몇 번 했나? 어. 자, 3번으로 가볼게요. 자, where 나왔습니다. 뭐 보면 돼? 그치, 뒷문장 완전한지 보면 되잖아.
인
아, sunrise. 우리 이거 최근에 배웠잖아. rise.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자동사 오르다.
무슨 뜻이에요? 그치, 오르다. 그럼 자동사, 타동사?
자동사.
자동사. 그럼 목적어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없어도 된다. 없는 게 맞다. 그럼 뒷문장이 완전하단 말이야. 그럼 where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지. 그지? 선행사 사실 spot이야. 그래서 태양이 떠오르는 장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3번 맞아. 4번 한번 해보자. 4번에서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싶은 건 뭔데요? 그치, 수동태가 맞느냐 물어보는 거야.
비니.
지금 완료는 그렇게 의미가 없어, 어법에서. 수동이 맞는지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주어를 한번 보잔 말이야. 주어가 돌이잖아. 그럼 돌은 사용을 하는 거야, 아니면 사용이 되는 거야?
네. 되는 거죠.
사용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앞에 have가 붙어 있었으니까 have been pp 해야지 완료 수동태가 될 거 아니야.
네.
그죠? 그래서 4번도 맞고. 그래서 타보기가 쉬워서 답을 하기는 좀 쉬웠는데, 자, 이제 5번 천천히 5분 동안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번에 discover에 이제 줄이 쳐져 있어.